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띠별 운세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 돼지띠, 토끼띠, 양띠 이 세 가지 띠 운세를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돼지띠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 준비한 내용을 보면서 아, 시작할게요. 자, 이렇게 제가 미리서 준비를 해놨는데 내용을 보면요. 어, 자, 돼지가, 아, 돼지가 용을 만났죠. 갑진년 용을 만났죠. 그러면 <clears throat> 돼지가 용을 만나면 어떻게 되나요? 진해, 여러분 많이 들어보겠죠. 진해, 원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원진살은 음, 어떻게 해요? 하는 일이 일종의 이제 방해를 받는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불편해지는 거죠. 아무튼 이 둘의 만남이 일단은 좋은 건 아닌데, 음, 먼저 자세한 얘기 이제 알아보기 전에 제가 할 얘기가 있어요. 신년 운세니까 한 말씀 드리면, 신년 운세는 복채가 있죠. 복채. 복채는 말 그대로 복을 받기 위해서 내는 비용이죠. 그 비용은 좋아요, 구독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좋아요, 구독을 해주시면 음, 보너스가 있어요. 어, 보너스가 이천이십사 년 매월 운세도 볼 수 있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내용 들어갈게요. 어, 먼저 이제 사업자 운세부터 출발을 하겠습니다. 사업자 운세를 보면 올해는 주로 그 경쟁이 많거나 투기성이 강한 일에 손을 대죠. 아, 그래서 음, 전부 차지하거나 아니면 전부 잃거나 아, 이런 거죠. 아, 이런 건 사실 좋은 게 아니죠. 그죠? 음, 항상 이렇게 중간을 좀 지키는 게 좋은데, 그리고 이제 건설이나 건축, 인테리어 관련 사업자는 올해 좀 좋은 성장하는 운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아, 다음에 직장인 운세를 보면, 직장인은 음, 음, 갑작스런 직장 변동이라든지 업무 변동이 나오는 해죠. 어, 지방이라든지 해외 파견 근무를 하게 된다든지, 뭐 아니면 이제 공사 현장을 이동해서 근무한다든지 이런 거, 이런 일이 나오죠. 자, 이런 일을 했을 때는, 올해는 이런 일을 했을 때 오히려 발전하는 해다라고 얘기합니다. 아, 근데 실내에서 하는 업무 중심이다 라면 올해가 좀 어려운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면은 요건데요. 상승하는 운세, 상승 운세 달, 하락 운세 달 요거 있죠. 요거 내용을 보면, 음, 자, 돼지띠면, 돼지띠면 다 해당이 됩니다. 뭐 사업자든, 사업자든 직장이든, 어, 자, 상승하는 달, 하락하는 달 다 포함이 되는 내용인데, 먼저 상승하는 운세, 상승하는 달이 언제냐면 이제 양력으로 얘기합니다. 양력. 양력으로 상승하는 달이 언제냐면 오월하고 유월입니다.
오월, 유월 상대적으로 하락하는 달이 있죠. 하락하는 달은 그 양력 십일월하고 십이월인데, 특히 하락하는 운세 때는 저 기억해 두는 게 좋습니다. 이때는 이제 그 금전지출, 돈, 금전지출, 돈을 내보낸다든지 아니면 중요한 업무를 결정한다든지 이런 시기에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하락하는 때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 재물운을 보면요. 재물운은, 음, 재물운은 누구나 다 기대되는 건데, 어, 일단 좋은 사람들, 안 좋은 사람 있긴 있지만, 자, 보면, 어, 올해는 투자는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연초에 일시적으로 재물운이 상승하는데 오히려 이때를 조심하는 게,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아, 투자라든지 돈 거래를 피하려면 살림 장만하는 쪽으로 지출하는 게 좋죠. 차라리. 그쵸? 뭐 자동차를 바꾼다든지, 그쵸? 아니면 뭐 집안 살림, 저 고가의 뭐 집안 살림 장만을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차라리 지출을 해버리는 게 좋다라고 얘기하고요. 돈이 없으면 못 쓰니까. 그죠? 그 다음에 애정운을 보면요. 애정운을 보면, 음, 짝이 없는 여성은, 짝이 없는 여성 올해 쉽게 사귀고 쉽게 헤어지죠. 아, 연인은 이제, 그래서, 어, 연인은 또 이별운이라고 얘기하고요. 부부는 별거라든지 이혼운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올해는 애정운이 좋은 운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또, 어, 부부는 자녀 문제로 시끄러운 그런 해가 됩니다. 특히 애정운에 좀 유의할 필요가 있고요. 다음에 건강운을 보면요. 건강운은, 음, 자, 올해는 수술수가 있습니다. 수술수. 아, 제거 수술 이런 건데, 에, 미용 수술이라도 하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요거 돼지띠 운세에서 나이별 핵심 내용이라고 나와 있죠. 나이별, 나이별 운세인데, 음, 자, 나이별 운세 이렇게, 음, 제가 이렇게 다섯 개를 이렇게 나눠 놨는데요. 자, 십팔 세 정해생, 그 다음에 삼십 세 을해생, 사십이 세 계해생, 오십사 세 신해생, 육십육 세 기해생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보면은 먼저 십팔 세 정해생, 공칠 년생을 보면 이 나이는 주로 이제 고등학생이 많겠죠. 고등학생이죠. 그리고 올해는 뭐 그동안 뭐 그래서 고민했던 진로를 결정하거나 고등학생 진로를 결정하거나 새로운 진로를 찾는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힘들지만 그래도 보람 있는 해니까 최선을 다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삼십 세 을해생은요, 구십오 년생인데 직장인도 있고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도 있죠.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 자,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은 올해, 어, 취업운이 열린다라고 봅니다. 취업운이 열린다. 취업한다 아, 라고 보시고, 그 다음에 직장이, 직장에 다니고 있는 사람, 직장인은, 어, 취직이라든지 휴직하는 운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휴직이나 퇴직해서 뭐 하냐면 자격증을 준비한다는 재취업, 뭐 이런 걸 준비하는 기운도 있다. 다음에 사십이 세 계해생, 팔십삼 년생이죠. 직장인은 올해, 음, 자신이 원하면 해외나 지방 파견 근무가 가능한 해다라고 얘기합니다. 파견 근무를 하면 더 큰 성과가 있으니까 도전해 보는 게 좋고요. 사업자는, 사업자는 건설이나 건축 인테리어, 아니면 또 병원 의료라든지 건강식품 관련 사업, 이런 사업은 올해, 이런 사업자는 발전한다라고 보시고요. 다음에 오십사 년, 오십사 세, 오십사 세 신해생은 칠십일 년생이죠. 칠십일 년생은 올해 주의할 사항 몇 가지 말씀드리면요. 첫째는 각종 안전사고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둘째는 돈 내보낸 일 신중하시고, 셋째는 대인관계죠. 대인관계에서 관재수 구설수가 따르는 해다 그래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육십육 세 기해생을 보면요. 이 기해생은, 음, 어, 사업자는 올해 특히 유의해야 할 사항이 뭐냐면 세무회계관리 쪽에 유의해야 됩니다. 올해 세금 문제로 어려운 해가 될 수 있으니까 신경 써야 되고요. 또 하나는 벌금이나 과태료, 하다못해 뭐 교통딱지라도 뭐 이런 거, 어, 이런 거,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돼지띠 운세를 알아봤고요. 바로 다음으로 토끼띠 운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끼띠 알아보, 자, 알아볼게요. 토끼띠 바로 넘어갑니다. 자, 토끼띠.
자, 토끼가 용을 만났죠. 갑진년 용을 만났죠. 음, 자, 토끼가 용을 만나면 이제 묘진, 이렇게 묘진 이렇게 하면 뭐라고 되게 이제 뭐라고 해사, 해, 형충파해, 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해는 좀 뭐라고 하냐면 지지육합을 방해한다고 해서 햇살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또 뭐냐 묘진 그러니까 인묘진 방합이죠. 방합. 아무튼 또 토끼가 용을 만나게 되면 음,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음, 경험한 자리를 어, 다시 확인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안정적인 자리가 확보된다 이렇게 봅니다. 자, 이런 내용인데 자세하게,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전에 어, 신년 운세니까 한 말씀 드리면, 신년 운세는 복채가 있어요. 복채. 복채는 말 그대로 복을 받기 위해서 내는 비용이죠. 그 비용이 뭐냐면 좋아요 하고 구독 꼭 해주셔야 되고요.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보너스가 있습니다. 보너스. 이천이십사 년 매월 운세가 보너스입니다. 매월 운세를 볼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바로 내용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보면, 자, 먼저 사업자 운세부터 보면, 사업자 운세는 음, 아, 장사나 사업을 하는 사람은 올해 그 사업장을 확장하거나 지점을 늘리는 해죠. 매출도 크게 상승하고요. 그동안 노력이 결실을 맺는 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직장인 운세를 보면, 아, 직장인 운세가 아, 뭐 승진을 한다든지 상승적인 직장 변동운이 있습니다. 연봉이 크게 뭐 상승하는 운이다라고 보고요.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은 올해 취업운이 열려 있다 이렇게 보고요. 자, 다음은 요건데 상승하는 운세달하고 하락하는 운세달이 있어요. 요거는 그 토끼띠, 토끼띠 사업자, 직장인 모두 토끼 전반적으로 다 포함되는 내용이니까 다 전체에, 예, 토끼띠 전체에 해당되는 운이라고 보면 되고요. 자, 보면은 먼저 상승하는, 상승하는 달 운세를 보면, 음, 양력이에요. 양력. 양력 이월하고요 삼월입니다. 이월, 삼월.
하락하는 달 운세는 양력 언제냐면 칠월하고요 팔월입니다. 특히 이제 하락하는 운세달을 좀 기억해 둘 필요가 있는데요. 이 하락하는 운세에서는 특히 돈거래, 금전거래, 돈거래 한다든지 중요한 업무를 결정한다든지 이런 거는 이때 좀 피해서 하는 게 좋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은 재물운을 보겠습니다. 재물운. 재물운을 보면은 음, 올해는 재물운이 좋습니다. 사업자는 올해 매출이 상승하는 운이고요. 직장인은 그 투자 수익이라든지 부가 수익이죠. 이런 거. 그러니까 고정수익 외적으로 재물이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성과급이라든지, 그쵸? 음, 보상금, 뭐 사례금, 뭐 하사금, 뭐 이런 식의 재물이 들어오죠. 다음에 에, 애정운을 보면, 음, 애정운은 음, 짝이 있는 남녀 모두 올해는 그 결혼운이 있습니다. 결혼운. 결혼식은 아니더라도 결혼 약속이라도 하는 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짝이 없는 사람도 올해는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나는 운이다. 이렇게 보죠. 애정운이 뭐 좋은 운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다음에 그러니까 건강운을 보면요. 건강운은 올해는 건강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좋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만약에 건강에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뭐 치료하는 좋은 기회로 삼고 어, 병원 출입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요건데요. 음, 다음은 요거. 아, 나이별 운세죠. 나이별. 핵심 내용만 찝어서 제 나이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물여섯 살 기묘생, 서른여덟 살 정묘생, 오십 세 을묘생, 육십이 세 계묘생, 칠십사 세 신묘생, 이렇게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물여섯 살 기묘생부터 알아보면, 자, 기묘생은 이 나이면 뭐 학생도 있고요, 어, 직장인도 있겠죠. 음. 자, 학생이면 올해 진학운이 열려있다. 진학운이 열려있다. 또 취업운, 취업운도 열려, 진학운, 취업운 다 열려있다. 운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본인에게 맞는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직장을 다니고 있는 사람도 올해는 좀 더 나은 직장을 선택하기 위해서 이동하는 해다. 이동이 가능하다. 좀 더 나은 직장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다음에는 서른여덟 살 정묘생이죠. 팔십칠 년생. 자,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사업자는 사업자대로 올해 발전하는 해다. 그동안 해오던 일이 성과로 드러나고요. 인정받는 해죠. 윗사람이나 동료의 도움이 많은 해다, 이렇게 보고요. 아, 그 다음에 오십 세 칠오 년생이죠. 칠오 년생. 음, 올해는 그, 특히 이제 재물운이 좋은 해라고 그래요. 재물, 재, 재물운이 고정수익 외적으로 부가수익도 좋은 해다라고 보고요. 투자 수익도 좋습니다. 투자 수익도 좋고요. 뭐 그래서 또 단체라든지 모임에서 추대를 받는 그런 일도 생긴다, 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육십이 세 육삼 년생이죠. 올해는 좋은 일이 많이 있긴 있는데, 좋은 일이 있긴 있는데 뭐냐, 호사다마, 안 좋은 일이 꼭 끼어드는 일도 생깁니다. 이런 거 좀 유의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게 주로 이제 대인관계, 사람 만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되니까 사람과 주의하시고 또 돈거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칠십사 년 신묘생, 오십일 년생이죠. 음, 올해는 그 큰 어려움이 없이 좋은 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재물운도 안정적이고요. 건강운도 그렇게 뭐 나쁜 게 아니고 괜찮습니다. 좋게 생각하시고요. 다음 바로 넘어가는데 양띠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양띠 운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 자, 양띠를 펼쳤는데, 자, 양이 뭐를 만났나요? 용을 만났죠. 양이 용을 만나면 뭐 특별히 뭐 나쁜 기운이 발동하는 건 아니죠. 음, 진미, 예, 양이 뭐 특별히 뭐 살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개개인의 사주 구성에 따라서 뭐 길흉이 뭐 나름대로 뭐 다르게 나온다고 볼 수 있긴 있겠는데, 뭐 양이 용을 만나면 안 좋은 일보다 일단 좋은 일이 더 많다고 일단 보면 되는데, 자, 내용 자세하게 들어가기 전에 신년 운세니까 말씀을 드리면, 신년 운세는 복채가 있죠. 음, 복채는 말 그대로 복을 받기 위해서 내는 비용입니다. 그거는 뭐로? 좋아요, 구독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좋아요, 구독을 해주시면 보너스가 있어요. 보너스가 뭐냐면 이천이십사 년 매월 월 운세도 볼 수 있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아, 다음에 음, 바로 들어갈게요, 내용으로. 자, 그 다음에 예, 음, 사업자 운세. 음, 사업자 운세를 보면, 음, 자, 준비해왔던 상품이라든지 제품이 인기가 급상승하는 운이죠. 사업자. 아, 의류라든지 화장품, 액세서리, 뭐 보석, 그리고 뭐 문화예술 관련이라든지 오락이라든지 여행, 서비스 관련 업종 올해 크게 상승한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은 직장인 운세를 보면요. 직장인은 사업자와 같은 업종에서 일하는 사람은 올해 실적이라든지 성과가 크게 상승한 운이다라고 봅니다. 아, 물 들어올 때 노젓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제 요건데요. 상승하는 달, 하락하는 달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상승하는 달, 하락하는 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음, 자, 양띠 전체에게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뭐 양띠 사업자도 해당이 되고요. 어, 직장인도 해당이 됩니다. 자, 먼저 어, 상승하는 달 운세가 달을 보면 양력이에요. 양력. 양력 음, 구월하고 시월. 그 다음에 하락하는 달 똑같이 양력이 있는데 양력 삼월하고 그 다음에 사월이죠. 자, 특히 이 하락하는 달을 운세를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하락하는 운세에서는 반드시 그 돈거래, 금전거래죠. 하다든지 중요한 업무를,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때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재물운을 보면요. 재물운은, 재물운 좋습니다. 사업자는 사업자대로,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발전하는 해다. 그러니까 금전운이, 재물운이 좋다 이렇게 보는데, 어, 투자 수익도 좋고요. 부가 수익도 좋은 해니까 일단 기대해 보시고요. 다음에 애정운을 보면요. 애정운은 음, 올해는 생각지도 못했던 애정, 애정운이 저 빈번하게 일어나죠. 남녀 모두 마찬가지인데, 어, 자, 생각하지도 못했던 애정운이 일어나는 거는, 이런 건 결과적으로 보면 좋은 건 아니죠. 어, 기분 좋은 일이라고 무턱대고 받아들이면 이런 게 오히려 이제 화근이 되는 불, 불씨, 불씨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의하시고요. 다음에 건강운을 보면요. 건강운은 올해는 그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는 해인데, 아, 미용 수술이라도 하는 해죠. 어, 이런, 이런 수술은 뭐 하고 안 하고는 본인 스스로 선택이니까 알아서 결정하시고요. 아, 다음은 요건데, 음, 나이별 운세죠. 나이별 운세. 나이별 운세는 이제 핵심 내용만 찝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요거 분류를 해놨죠. 스물두 살 계미생, 삼십사 세 신미생, 사십육 세 을미생, 기미생, 그 다음에 오십, 오십팔 세 정미생, 칠십 년 을미생 이렇게 분류를 해놨고요. 자, 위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얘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먼저 공삼 년생을 보면 이 나이는 주로 이제 학생인데, 학생인데 뭐 직장인도 있고요. 자, 학생은 올해 원하는 성적이 나온다라고 일단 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자격증 취득운도 있고요. 그리고 갑작스런 애정운이 들어와서 공부가 방해될 수 있다. 길게 가는 인연은 아니니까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삼십사 세 구십일 년생이죠. 구십일 년생. 음, 기능기술과 관련된 직장인은 올해 더욱 발전하는 해다고 보고요. 그리고 그 자격증 취득이라든지 상승적인 직장 변동도 가능한 해니까 적극적으로 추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다음 사십육 세 칠십구 년생, 칠십구 년생을 보면 사업자는 직원의 도움이 많은 해다. 그리고 직장인은 동료의 도움으로 어려운 일을 풀어가는 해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는 귀인의 도움이 있는 해니까 어렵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힘들더라도, 힘든 일이 생기더라도 최선을 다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육십칠 년생, 육십칠 년생을 보면은 올해는 음, 재물운이 좋은 해죠. 아, 기존에 투자한 게 있으면 상승하는 운이고요. 특히 매장이나 영업장을 운영하는 사업자는 올해 매출이 상승하는 해다라고 봅니다. 다음은 오십오 년생. 자, 오십오 년생은 전반적으로 좋은 해죠. 어, 근데 이제 몇 가지 유의사항만 얘기를 하면, 어, 첫 번째, 병원 출입하는 운이다라는 거, 안전사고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금전거래라든지 문서 취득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돼지띠, 토끼띠, 양띠, 세 가지 띠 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상으로 띠별 운세 마무리하겠습니다.